사도신경 강의 16번째 시간입니다. 십자가의 본질, 오늘 생각해 보고자 하는 제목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예수님은 고난과 수난이 시작되는 현실을 직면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이루어 주시기 위하여 시작된 일을 다음에 미루어 놓을 수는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다음에 하지, 다음에 하지, 그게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이 고난을 받으시기 위한 그의 작품이었습니다. 다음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그를 위하여 오셨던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셨습니다. 결과는 아버지께 영광이었습니다. 그분은 그분 자신으로서는 원하지 아니하였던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그렇게 하셨습니다. 지금 내 혼이 괴로우니 내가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이때로부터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런 까닭으로 이때까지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로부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그것을 영화롭게 하였고 다시 영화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12장 27절 28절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이 험악한 십자가의 자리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과 나는 무엇을 위하여 살 것입니까? 라는 질문을 저는 드립니다. 스스로 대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영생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고난을 참고 견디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성령님의 도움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사도신경 신앙 고백 부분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입니다. 지금 우리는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먼저 본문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은 뒤에 그분의 옷들을 제비 뽑아 나누니 이것은 대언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그들이 자기들끼리 하신 것을 성취하려 함이라. 마태복음 27장 35절 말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이라고 신앙 고백하는 우리는 그 십자가를 얼마나 잘 알고 계십니까? 십자가는 고대 로마에서 가장 극형의 처형을 입은 사형자에게 베푸는 사형틀이었습니다. 십자가는 여러 모양들이 있습니다. 여러 모양의 십자가 가운데 오늘 몇 가지만 열거하겠습니다. 먼저 십자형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입니다. 죄수에게 죄명을 붙이기 위하여 만들어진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T자형 십자가는 그리스 로마 타우자에서 그린 것입니다. 유월절에 양의 피를 바른 것을 상징하기도 하는 십자가이며 모세가 장대에 놋뱀을 달던 것을 상징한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X자형 십자가는 사도 안드레가 박해받을 때 예수님 같이 십자가를 질 수 없다 하면서 이런 형태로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같이 바로 서 있는 십자가에 매달릴 수 없다. 그래가지고 십자가를 거꾸로 해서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십자가의 상징적인 모양들이 많이 있지만 이곳에서는 나열하는 것을 생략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형장까지 자기 사형터를 메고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는데 그 사형터를 내가 사형장까지 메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끔찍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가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구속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리는 모든 자는 저주를 받았느니라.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 예수님께서는 나와 여러분을 위하여 저주 아래 놓이게 되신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 그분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어떤 것도 자랑할 수 없나니 그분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있고 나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 오늘 우리는 내가 구원받고 예수 믿고 천국 이른다 하는 어떤 것도 이 세상에서 자랑할 수 없다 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십자가 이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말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인해서 나에게 구속해 주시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영원히 하나님과 별개의 삶을 살았던 나를 하나님과 화목게 하는 자리를 이 십자가로 이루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율법을 완성시켰습니다. 십자가는 율법을 완성시켜 주셨던 이 놀라운 사실. 율법으로서는 구원함을 얻을 수 없습니다. 율법은 죄를 알게 하고 이것이 죄라 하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 뿐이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 말씀을 상고해 봅니다. 내가 율법이나 대언자들의 글을 폐하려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나는 폐하려 오지 아니하고 성취하려 왔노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율법이나 대언자들을 구약을 폐지시키기 위해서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려 온 것이 아니라 성취시키러 왔노라고 하셨습니다. 로마서 13장 10절. 사랑은 자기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예. 율법의 완성을 예수님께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웃을 이렇게 사랑하는 것은 율법을 완성시키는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율법을 폐하여 없애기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율법을 완성시키기 위하여 오신 것이었습니다. 이 시간 십자가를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십자가를 그릴 때에 위에서 아래로 한 줄 그리게 됩니다. 위에서 아래로 한 줄 쫙 이렇게 그려놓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사람에게 내려진 종적인 관계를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계명 제1계명에서 4계명까지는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종적은 하나님과 사람, 이 종적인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자가를 그릴 때 종적인 관계를 먼저 그리게 되죠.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내려오셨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오셨다 이겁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그릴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선을 그리게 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를 잇는 것입니다. 이웃과 이웃을 잇는 것입니다. 인륜 곧 횡적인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10계명에는 제5계명에서 10계명까지 인륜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해서부터 시작하여 이루어지는 모든 것을 5계명에서 10번째까지는 사람이 지켜야 해야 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루어져야 할 계명들이었습니다. 인류는 평등합니다. 수평을 말하고 있죠. 평등합니다. 이웃과 이웃은 수평을 이루듯이 평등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은 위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한다 말입니다. 우리가 팔을 쭉 펴보면 이웃 왼손과 오른손이 같이 붙들고 있지 않고 떨어져 버립니다. 이웃과 이웃을 내가 연결할 수 있는, 서로 잡아줄 수 있는 나의 팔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그리게 됩니다. 십자가를 그리게 되는데 가로줄과 세로줄을 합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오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믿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웃과 함께 나누는 하나님의 사람의 공동체를 이루어야 합니다. 누가? 내가 그렇게 해야 됩니다. 나의 팔을 쫙 뻗었을 때 이웃과 이웃을 내가 접하고 또 고개를 들면 위로 하나님을 보고 고개를 숙이게 되면 아래 나보다 못하고 나약한 사람들을 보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천하디 천한 자리에 이르렀다고 하는 그들에게까지 나의 삶이 연결되어지는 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더하기입니다. 십자가는 더하기인데 더하기는 이것과 저것을 합하여 놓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인하여 하나님과 인간이 나누어진 상태의 것을 하나로 합하여 화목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나는 이웃과 이웃을 합하여 놓고 하나님과 내가 또 이웃을 모두 하나에 되게 합하여 놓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우리는 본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십자가는 공의와 사랑을 완성시켰습니다. 십자가는 공의와 사랑을 완성시켰습니다. 십자가는 공의와 사랑의 양면이 있습니다. 공의의 하나님. 이 공의 하나님 이사야서 30장 18절에서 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기다리리니 이것은 그분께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분께서 높여지시리니 이것은 그분께서 너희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라. 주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니 그분을 기다리는 모든 자들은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 공의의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공의의 하나님을 기다려 복을 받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요한 1서 4장 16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사랑을 우리가 알았고 또 믿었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므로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창조하신 뒤에 모든 질서를 공의와 사랑으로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면서 사랑을 겸하였습니다. 공의만 행한다면 무섭고 처벌만 남겠습니다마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에 공의도 이루어지고 법도 질서가 이루어지고 용서의 귀한 사건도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난 결과입니다. 공의는 죄를 벌하시고 선인에게 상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 인하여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죄 지은 자는 벌을 받아야 하는데 대신 그분이 벌을 받으셨습니다. 이것은 공의와 사랑에 함께 공존한 결과였습니다. 사랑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장면입니다. 인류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아들 독생자를 보내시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회개하는 자에게 용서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십니다. 그분의 공의에서 함께 하시는 사랑이 십자가에서 죄 용서를 위하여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이 전부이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 율법에 따라 거의 모든 것이 피로서 깨끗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구약시대의 제사장들은 양과 송아지를 잡아 피를 흘리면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번제물을 드릴 때 피를 흘려야만 했습니다. 역시 아담이 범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혔다라고 하였습니다. 가죽옷을 지어 입히기 위해서 어느 동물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생각건대 양이나 송아지로 생각합니다. 하여간 동물의 가죽을 지어 입혔다. 그러기 위해서 동물의 피를 흘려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이 범죄했을 때에 아담 하와 범죄한 그에게 동물의 가죽을 지어 입히기 위해서 피를 먼저 흘렸었습니다. 후일에 예수님께서 나와 여러분의 범죄한 것을 용서하시기 위하여, 번제물이 되시기 위하여 피를 흘리셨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단 한 번 피를 흘리시고 번제물이 되심으로 영원히 죄 용서함을 받는 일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십자가는 종교의 유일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종교의 유일성, 다른 데서는 이 희생이 이런 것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 안에서 구원이 없나니 하늘 아래에서 우리를 구원할 다른 이들을 사람들 가운데 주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였더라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 안에는 구원이 없다고 했습니다. 십자가는 종교의 유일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기독교가 절대적인 구원의 종교임을 표시해 주는 것입니다. 어느 종교 지도자가 이렇게 죽임을 당하고 부활했다고 하는, 승천했다고 하는 얘기가 어디에 있습니까? 종교라는 말을 우리 사람들이 각자 나름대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종교란 말은 religion이란 말입니다. 라틴어로서는 religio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이 말의 뜻은 재결합이라 말입니다. 재결합이라는 말은 전에 결합되어 있던 자가 무엇인가 나누어져서 헤어져서 있던 그를 다시 재결합, 다시 나눠진, 이전에 나눠지기 이전 상태로 돌아가게 된 것을 말을 해서 religion이라고 합니다. 다른 종교에서 뭐 종교라고 말을 하면서도 이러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지 나는 모릅니다. 오직 기독교에만 있습니다.
창조 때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동거하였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범죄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인간을 쫓아내시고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인간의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분리된 삶을 살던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 재결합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더하기였습니다. 인간 편에서는 하나님이 빠졌고 하나님 편에서는 인간이 빠진 그것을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과 인간이 재결합하여 만난 것이라 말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였습니다. 그 친밀함이 우정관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어떤 의식도 없었습니다. 예식도 없었습니다. 종교도 없었습니다. 창조주는 단순히 사랑의 관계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친구 같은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범죄함으로 그 관계가 사라졌습니다. 예수님께서 관계 회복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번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그분의 희생이 이제 우리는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나의 죄짐을 맡으신 예수님은 나의 좋은 친구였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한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 아랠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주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이제 우리는 친구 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즐겁습니다. 친구에게는 비밀이 없습니다. 친구 되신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다 아뢰어 얘기합시다. 찬양을 색소폰 연주로 함께 하면서 계속 공부하시겠습니다. 이사야서 59장 1절에서 3절을 봅니다. 보라, 주의 손이 짧아져서 구원하지 못하는 것도 아니요, 그분의 귀가 둔하여서 듣지 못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너희의 불법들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의 죄들이 그분의 얼굴을 너희에게 숨겼으므로 그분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너희 손이 피로 너희 손가락이 불법으로 더러워졌기 때문이며 너희의 입술이 거짓을 말하고 너희의 혀가 사악한 것을 말하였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재결합하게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로 이루어졌습니다. Religion 재결합하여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였습니다. 십자가는 더하기입니다. 국민 통일도 십자가로 이루어야 합니다. 가정이 하나 되는 것도 십자가로 이루어야 합니다. 원수가 화해하여 하나 되는 것도 십자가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교회가 하나 되는 것도 십자가로 이루어야 합니다. 세계가 하나 되는 것도 십자가로 이루어야 합니다. 또 다른 사람 안에는 구원이 없나니 하늘 아래서 우리를 구원할 다른 이를 사람들 가운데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하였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요한계시록 22장 17절 말씀. 샬롬. 감사합니다.